자, 만복수양관 개가 많아요. 개가 많아가지고 지금 개 새끼를 8마리, 9마리 낳았습니다. 개 새끼 9마리를 낳았으니까 개 필요하신 분, 개 필요하신 분, 개 필요하신 분 만복수양관에 오셔서 개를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저 개 새끼가 저렇게 많아요. 만복수양관에 개가 지금 새끼를 많이 낳아서 만복수양관 원장님이 다 가져가라고 합니다. 개 새끼가 이렇게 많은데 뭐 진돗개하고 이렇게 섞였답니다. 진돗개하고 섞여서 지금 9마리 너무 많아가지고 한 두세 마리만 키우고 싶은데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개 새끼 진돗개 9마리, 개새끼 9마리가 있어요. 이렇게 개 필요하신 분, 개 필요하신 분 만복수양관에 빨리 오셔서 개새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개새끼 9마리 만복수양관 빨리 원장님이 빨리 가져가라고 전화 왔어요. 개새끼 가져가세요. 품종은 진돗개랍니다. 진돗개. 자, 이거 잘 키워가지고 팔아도 됩니다. <laughs> 개새끼. 목사님 가져가쇼. 싫어, 싫어. 모란시장 가면 한 마리 3만원 준다. 3만원. 그래, 진돗개잖아. 진돗개하고 뭐 약간 좀 섞였대. 진돗개하고 품종이. 이게 어미개고, 저 고양이하고 막 놀고 있어요. 진돗개하고, 이게 어미개고, 지금 9마리 있어요. 9마리.
고양이가 새끼들이 까불어 그래서.
빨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장경동 목사는 부흥이 안 돼가지고, 개를 뭐 9마리 놓고, 거기다 안수를 줬다잖아. 안수하고, <laughs> 말씀 전파하고. 하도 교회 손님이 안 와가지고. 자, 어미개. 야, 아직까지 젖을 안 뗐어요. 어미개한테 붙어가 젖 먹으려고
어저께도 젖 먹더라고.
좀 난립니다.
이놈은 저기 엄마가 아니고 순놈이야 이거는.
이게 순놈인가? 아, 이게 암놈이지.
아니 순놈이야 이거는.
이거 순놈이고, 얘가 암놈이지.
얘가 암놈이야. 얘가 엄마지.
야, 빼짝 말랐네.
그래 하도 젖을 빨리 해갖고.
그러니까, 빼짝 말랐구나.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많이 놓지? 한